3월 16일 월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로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 도마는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의 말을 듣고도 도마는 믿지 않았습니다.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는 것이 세상의 기준입니다. 분명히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았다고 했지만 도마는 못자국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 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부활의 약속도 믿지 못하고 동료들의 간증도 믿지 못했던 도마의 그 마음은 철저히 닫혀 있었습니다. 8일 후 제자들이 모인 집에 주님이 다시 찾아오십니다. 이번에는 도마도 함께 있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문이 잠겨 있었지만 문을 부수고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오늘 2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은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던 도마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도마의 마음에 왜 평강이 없었습니까? 주님의 말씀보다 절망스런 현실을 더 믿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눈에 보이는 현실에 속아 마음의 평안을 잃었다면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 기다리십시오. 평강의 주님이 반드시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주님은 도마의 의심을 풀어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경험하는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제자들의 말을 듣고도 믿어지지 않았던 그 말씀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자 믿어졌습니다. 주님은 손을 만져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고 하십니다. 도마가 말했던 대로 그의 의심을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27절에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현실 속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의 문제로부터 벗어나 말씀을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도마는 감격에 겨워서 오늘 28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저는 오늘 이 도마의 외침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현실의 문제나 마음의 상처가 아닙니다. 사람도 우리의 주인이 아닙니다. 바로 부활하신 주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의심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생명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아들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주님은 오늘 도마에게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더욱 말씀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지 못하고도 믿는 사람이 복됩니다. 보이는 대로 믿지 않고 느끼는 대로 믿지 않고 믿고 싶은 대로 믿지 않는 것이 복된 믿음입니다. 오직 살아계신 주님의 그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30절에 주님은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주님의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오늘 또 눈에 보이는 그 현실의 한계를 뛰어넘어 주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요한은 너희로 믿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숨어있던 제자들을 찾아오신 그 부활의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의심하는 도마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평강의 주님을 기다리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시오. 오늘도 오직 이 말씀을 믿고 31절의 말씀처럼 그 이름을 힘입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믿는 자가 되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서야 신앙 고백을 했지만 이제 더 이상 아무도 이 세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믿음을 선물 받은 복된 성도는 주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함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 많았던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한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예수님이 보여주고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이 영원한 생명의 길임을 경험하는 이 한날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팔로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그리고 살아있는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함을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